안녕하세요. 제21대 대선 첫 TV토론에서 가장 뜨거웠던 호텔 경제학 공방을 소개합니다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군산 유세에서 여행객이 호텔에 10만원을 예약한 후 취소해도 그 돈이 지역 상권을 돌면서 경제가 활성화된다는 호텔 경제학을 주장했습니다. 이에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는 TV토론에서 호텔 예약을 취소해도 돈만 돌면 경제가 살아난다는 돈 풀기식 괴짜 경제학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이준석은 한계 소비 성향이 일로 계속 돈이 돈다는 것이냐, 이건 무한동력이 아니냐라고 꼬집었죠. 이재명은 케인스의 승수효과를 설명하기 위해 극단적으로 단순화한 것이라며 경제 순환이 필요하다는 걸 설명하려 했다고 반박했습니다. 양측의 공방은 경제정책 차이를 넘어 서로의 경제관을 정면으로 부딪히는 대선 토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. 치열한 공방 속 당신은 누구의 경제학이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?